과연 띠알디알은 애인의 남사친, 여사친을 어디까지 이해할 수 있을까요? 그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애인의 남사친, 여사친. 어떻게 보면 약간 커플 간의 싸움의 요소 중에 큰
맞아.
음.
요소 중에 하나지.
막 그런 거 있잖아. 어디까지 허용해 줄 수 있는지. 단둘이 밥, 단둘이 영화, 단둘이 술 이런 거.
단둘이 술부터 싫다.
내 생각엔 그 어떤 남자가 내 눈에 거슬리냐 안 거슬리냐의 차이인 것 같아.
나는 조금 이상한 게, 뭐 아까 전에 말했던 것들 그게 그 상대 여자애가 나보다 못생겼어. 내가 봐도 아, 내가 훨씬 나아. 그럼 난 상관없어.
예를 들어 소희야.
소희야 재밌게 놀아.
어, 성격이지.
난 얼굴이랑 약간 걔가 여우짓을 하느냐 안 하느냐.
나는 달라. 네 얼굴을 보고 판단하진 않아. 나랑 사귀는 이유도 내가 예뻐서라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그 상대방이 얼만큼 예쁘냐는 안 봐.
내 여자친구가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 상관없지 않나?
그래도 불안함이라는 게 있잖아, 사람이. 알아도 뭔가 기분 나빠.
세상 일은 모르는 거야.
그러니까 만약에 <laughs> 나랑 만나는데 지장 없으면 난 상관없을 것 같은데.
<laughs>
어,
내가 보고 싶어서 보자고 하는데 걔랑 있어서 못 본대. 그럼 난 짜증이 나겠지. 아, 나보다 형이면 짜증 날 것 같다.
에?
뭐야?
갑자기?
아니, 나보다 형이면 뭔가 약간 그렇지.
이길 수 없어, 너가?
아,
근데 그러면은 내가 여사친이 있어. 만약에 거꾸로 생각을 해보자. 여사친인데 여자친구가 이 여사친이랑 만나는 게 싫대. 그럼 안 만날 거야?
난 얘한테 막 무슨 감정이 있어서 만나는 게 아니거든.
그래도 여자친구가 싫다는데? 막 신경 쓰인대.
그럼 거짓말 해야지 뭐. 나 오늘 집에 있는다 이러고 나가서 만나고.
진짜?
근데 그걸 들키면 어떡해.
야, 이제 연애 못하겠다.
들키면
<laughs> 아니 왜?
<laughs> 이제 연애 못하겠다.
끝나.
왜?
야, 근데 안 들키면 돼.
아니 그러니까
안 들키면은
막 영원한 거짓은 진실이래.
나 들킨 적 없는데?
쓰레기 같은 놈.
진짜 와. 그러면은 다른 가정을 해보자. 여자친구가 여자애들 사이에서 왕따야. <laughs> 여자인 친구가 없어.
음, 음.
남자인 친구밖에 없어. 이런 상황에서 남사친이랑 논다는 거는
남사친은 두세 명이랑 같이 놀면 되잖아. 차라리 넷이 놀면 되지 왜 그걸 단둘이 걔랑만 만나냐고. 아닌가?
너는?
응?
네 남자친구가 왕따야.
남자들 사이에 왕따.
근데 봐봐, 봐봐.
남자애들 사이에서 왕따야? 그러면 일단 인성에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난 만나지 않아.
아, 이미 만났어.
쥐는 가정을 그렇게 해놓고 뭐 또라이야 뭐야.
아니 그러니까 이미
쟤 이상해.
그럼 여사친 1대1이랑 노는 거, 여사친 2대1이랑 노는 거.
1대1.
1대1이 더 싫어?
1대1이 나아요, 난.
낫다고?
응.
여자 둘하고 남자 하나랑 여자 하나 남자 하나.
어, 어.
그러니까 제 입장에선
난 여자 하나 남자 하나가 나은데?
난 차라리 두 명 하나, 맞지.
왜 여자 하나 남자 하나가 더 싫지 않냐? 어,
1대1이 더 싫어. 뭔가 더 싫어.
어, 진짜 개 싫어. 그 진짜 데이트 같잖아.
어.
그럼 세 명이랑 세 명은?
남자 셋, 여자
놀든가 말든가.
3대3은 괜찮은데?
셋? 그건 그냥 재밌게 노는 거지.
어, 진짜 친구잖아. 우리도 2대2야.
근데 1대1로 노는 거는 느낌이 달라.
응,
남들이 볼 때도 느낌이 다르고.
응.
그런가? 난 1대1이 오히려 나는 괜찮은데?
근데 나도 2대1이 난 것 같아.
굳이 단둘이?
그런가?
그치, 그게 낫지.
그런가?
이게 수가 맞으면 머릿속에서도 짤을 맞추기 시작하거든.
굳이 단둘이. 정말 굳이 단둘이.
그런가?
차라리 여자 셋 남자 하나가 더 나을 수도 있어.
음,
난.
아, 그러니까 남자 셋, 여자 하나?
어, 어.
뭐 하는 거야?
그런가?
근데 진짜 궁금하다. 우리야 여사친 남사친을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또 이성 친구의 여사친 남사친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거기에 대해 댓글을 달면 저희가 같이 화도 내드리고 같이 왜 그러세요? 라고도 해드리고 <laughs> 저희 얘기를 또 댓글로 있다면 적어드리겠습니다.
어떤 경험이 있는지.
감사합니다.